안녕하세요, 제코입니다. 페이트 그랜드 오더 재밌게 잘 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에는 어떤 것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다가 예전부터 고민하고 있었던 주회혁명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주회혁명에 대해서는 방금 앞에 화면에서 간단하게 제시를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자세하게 주회혁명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물론 주회혁명이라는 말이 엄청나게 안 좋았던 서번트를 주회를 돌 수 있게 해주는 것, 이것도 주회혁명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방금 전에 봤던 것처럼 딜포터를 활용한 주회혁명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정의하는 딜포터란 어떤 것인지부터 알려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딜포터는 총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서번트를 의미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변 버프를 줄 수 있는 서번트입니다. 뭐 공뻥, 보뻥, 색뻥, 하다못해 오버차지 상승 등등 다양하게 아군 전체에게 버프를 줄 수 있는 서번트. 다음으로 아군 엠피 충전을 보조해주는 그런 성능을 지닌 서번트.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점이 특정 한 라운드를 담당해줄 수 있는 딜러로서도 활용할 수 있는 서번트. 이 세 가지를 충족한 서번트를 저는 딜포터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요 딜포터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다들 예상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첫 번째 딜포터입니다.
はちじゅうよん封印全機起動。やれやれっと。落ちろ脱進弁、光に消えろ。
첫 번째 딜포터는 태공망입니다. 아군 전체 공뻥, 보뻥, 퀵뻥이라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자기 자신도 신성특공 보구를 가지고 있어서 특정 라운드 밀기가 정말 편하고요. 자신에게 엠피 삼십 충전, 아군 전체 이십 충전, 그래서 총 자신은 오십, 주변에 이십을 뿌릴 수 있는 엄청난 엠피 주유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첫 번째 딜포터로 태공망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딜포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一つ虚空に兆しあり。五つ大引くほうき星。九つ大地うがつ大結晶。来天日光、まがね星落下流水。
두 번째 딜포터는 어둠의 코얀스카야, 통칭 둠코입니다. 둠코는 아군 전체에 법뻥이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지특공 보구를 가지고 있어서 특정 던전, 라운드를 밀기에 상당히 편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아군 전체 엠피 삼십 충전이 있고 아군 한 명을 지정으로 오버차지를 이 단계 상승시키는 스킬 또한 존재합니다. 특히 이 오버차지는 요즘에 가면 갈수록 점점 좋은 스킬로 나오는 것 같아서 오버차지 증가가 있다는 점은 상당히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면 인플레에 밀려서 많이 약해 보이지만 당시에는 foreigner 클래스라는 점과 또 아군 전체 엠피 삼십 충전의 버스터 서포터라는 점에서 상당히 큰 주목을 받았던 어둠의 코얀스카야를 두 번째 딜포터로 선정했습니다. 그럼 바로 세 번째 딜포터로 가보겠습니다.
成層圏までひとっ飛び。大気の守り、星の周り、束ねて落としてみせましょう。
주회혁명 세 번째 서번트는 알퀘이드입니다. 알퀘이드의 특징으로는 일단 스스로 엠피 백 충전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래서 혼자 바로 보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큰 장점인데, 여기에 더불어 보구가 혼돈 특공 보구이기 때문에 특정 적에 있어서는 알퀘이드가 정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더불어 보구를 사용한 다음에 필드가 천연성 필드로 변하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삼 스킬을 사용하면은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 엠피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엠피 주유력까지 갖추고 있는 서번트입니다. 그리고 모든 서번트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 뺐지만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 지금을 살아가는 인류의 엠피를 또 이십 퍼센트 증가시켜서 아, 지금을 살아가는 인류라면은 총 오십 퍼센트의 엠피 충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보구를 사용할 수 있는 데다가 아군 엠피를 삼십 충전시켜주고, 그리고 혼돈 특공이라는 특공 공격 보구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알퀘이드를 딜포터로 선정해 봤습니다. 그럼 이어서 바로 다음 서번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分かっているとも。誰だって今より少しだけ幸福になりたいんだろ。いいとも、ライライムグッドフェロー。
네 번째 딜포터는 오베론입니다. 오베론은 딜포터로 쓰이기보다는 이제 구십 뿔뿔에서 보구 boosting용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은데 딜포터로 써도 충분히 활약 가능한 서번트입니다. 우선 아군 전체에 보뻥이 있고요. 이에 더불어 아군 전체 이십 충전이 있습니다. 또한 아군 한 명을 지정해서 오십 충전을 해주는 스킬까지 있어서 한 명을 지정으로는 총 칠십 충전이 가능한 서번트입니다. 그렇게까지 해서도 부족해서 그런지 보구 boosting, 현재 받고 있는 보뻥 수치를 곱하기 이 해주는 스킬도 있으면서 삼 기사에게 유리한 pretender 클래스이면서도 질서 특공 보구를 가지고 있어서 질서적인 경우에는 오베론이 상당히 크게 잘 활용할 수 있다는 이 다섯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버스터 서포터로도 크게 활약하고 보구 boosting, 그리고 보뻥, 그리고 칠십 충전만 가지고도 퀵이나 아츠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데 딜포터로도 활용할 수 있는 오베론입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 딜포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改めて自己紹介だ。俺は黒く赤く青く白く、今なお生きる死そのもの。
やや置き、テスカトリポカ。
다섯 번째 딜포터는 테스카틀리포카입니다. 처음 실장되었을 때 이 기괴한 이미지에 모두들 겁을 먹었고, 지금 일 차 재림 이후에 나오는 것들은 저로서도 조금 아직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일러스트이긴 한데 엄청난 성능을 들고 나왔습니다. 물론 케밥과 함께 테스 자체를 단일 딜러로 활용해도 세지만 이 서번트는 딜포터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또 성능이 제법 나쁘지 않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아군 전체 공뻥이 있고요. 여기에는 모든 서번트가 해당되지 않아서 뺐지만 거츠가 걸려있는 서번트의 경우는 한 번 더 이중으로 공뻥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자신의 엠피를 오십 증가시키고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 엠피를 삼십이나 증가시켜줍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부족했는지 보구 공격을 한 다음에 또 아군 전체 엠피를 십 증가시켜줍니다. 보구에는 앞서 봤던 서번트들과 다르게 특공이 따로 달려있지는 않지만 그럴까봐 또 준비되어 있는 게 스킬에 신성과 초거대 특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아직도 부족했는지 클래스 스킬에 필드에 있는 동안 마스터 스킬의 효과를 올려주는 스킬 강화 효과까지 가지고 있는 서번트입니다. 이처럼 다방면에서 정말 좋은 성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테스를 다섯 번째 딜포터로 선정해 보았습니다. 그럼 마지막 딜포터입니다.
白亜の城が語りしは、叶うことなき夢の名残。燃え上がる結末を鳥は忘れず。メモリー・オブ・ロンディニウム。
마지막 여섯 번째 딜포터는 구세주 토넬리코입니다. 최근에 실장된 서번트라서 사실 아직까지 많은 그런 연구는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확신있게 이 서번트는 정말 좋은 딜포터라고 자신할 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번트의 스킬 세트을 보면은 이 서번트가 당연히 좋다고 느껴야 되지, 만약에 이게 좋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사실 도대체 어떤 게 좋은 서번트냐라고 오히려 제가 물어보고 싶을 정도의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서번트입니다. 먼저 아군 전체 매턴 엠피 십 충전이라는 엄청난 스킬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자신의 엠피 오십 충전이라는 스킬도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자신에게 보뻥을 부여하는 스킬도 있고요. 아군 전체에게도 공뻥과 보뻥을 해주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사용하지는 못하지만 아군 전체 엠피 오십 충전이 달려있는 정말 정신나간 서번트입니다. 심지어 보구도 악특공 공격 보구여서 악속성 적에서는 정말 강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진짜 뭐 하나 빠진 게 없는 엄청난 서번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 스킬을 바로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것도 언젠가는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토넬리코가 지금보다 훨씬 더 고평가받는 그런 서번트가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 가끔씩 이제 토넬리코랑 테스를 비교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기본적으로 클래스도 다르고 특공도 다르기 때문에 조금 별개로 둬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케훌린과도 비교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케훌린은 절대로 토네리코를 따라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케훌린의 유일한 장점이 흑성배 연사라고 하는데 흑성배를 끼고 주회를 거의 돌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토넬리코가 무조건 케훌린보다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얼추 딜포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의 개인적인 딜포터 중에서 그래도 얘네들 먼저 뽑으면 좋겠다 싶은 우선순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순위가 높다고 판단된 두 서번트입니다. 알케이드와 오베론인데, 오베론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죠. 그냥 사기 서번트이고, 알쾌이드 같은 경우는 스스로 백충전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그래도 다른 서번트들과는 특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알케이드를 그래도 우선순위 높음으로 두었습니다. 또 아군 전체 엠피 삼십 충전을 하면서 자신은 백차지인 서번트는 거의 없으니까 알케이드를 높음으로 두었고요. 다음으로 우선순위 중간에 해당하는 세 서번트입니다. 토네리코, 테스, 그리고 태공망인데 이 세 서번트들은 전부 다 특공 같은 거를 찌를 수 있으면서 특정 상황이 온다면은 정말로 쉽게 잘 쓰일 수 있는 서번트입니다. 심지어 토네리코는 캐스터니까 어쌔신을 찌를 수 있고 테스는 라이더, 태공망은 캐스터, 이런 식으로 특정 클래스에 대한 확실한 상성 우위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서번트들을 중간으로 넣었습니다. 지금까지 안 나온 서번트가 이제 어둠의 코얀스카야 밖에 없죠. 어둠의 코얀스카야 같은 경우에는 엠피 충전량이 삼십이 끝이기 때문에 사실 요즘 메타에는 조금 낮지 않나, 그리고 자기 자신도 스스로 보고 쓰기가 상당히 어려워서 낮음으로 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전부터 한 번쯤은 하고 싶었던 주회혁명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또 이번에 나온 토네리코가 딱 주회혁명에 걸맞는 정말 엄청난 서번트인 것 같아서 해보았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제작하다 보면서 깨달은 점이, 저는 예전부터 가차를 돌릴 때 보렙을 높여주는 서번트들이 딜포터 같은 유틸성이 높은 그런 서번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린 서번트들을 봐보니까 통상 서번트인 태공망이 보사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보오가 찍혀 있더라고요. 전부 다 좋은 서번트들이고, 그리고 혹시라도 어느 정도 보렙을 유지하면 좋을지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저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대구는 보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삼이면은 정말 최적의 효율이긴 한데 보이를 찍고 성배를 먹이시면은 보삼 정도의 효율은 나오니까 그런 식으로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영상에서 나왔던 딜포터들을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따로 그런 영상만 찍어서 따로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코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